스마텍 무소음 충전식 무선 블루투스 마우스 STM 비티 삼천 블랙은 충전식으로 사용하며 유선으로도 연결이 가능합니다. 제품은 본품 이외에 유에스비 리시버와 충전 케이블이 함께 제공됩니다. 블랙 계열의 색상을 가지며 저소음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조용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와 리시버를 겸용한 연결 방식을 지원하며 상품평이 팔십일 개 달려있으며 대부분의 구매자들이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상세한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스마텍 무소음 충전식 무선 블루투스 마우스 STM 비티 삼천 블랙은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현재 할인 중이며 가격은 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엔보우 두채 널 블루투스 무소음 무선 마우스 엔지 공이은 일육공공 dpi 위 감도를 제공하며 블루투스로 연결할 수 있는 마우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출시된 상품으로 화이트 계열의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기는 일반형으로 미니 사이즈가 아닌 상품입니다. 해당 상품은 팔백팔십사 개의 상품평이 달려있으며 영상이나 링크를 통해 상세한 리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매자들의 리뷰를 확인해보면 해당 상품의 사용감이 굉장히 탁월하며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팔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멀티 블루투스 무선 마우스 스파 엔엠에이 일 피엠비는 연결 방식으로 블루투스를 사용하며 블랙 계열의 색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감도는 천십 dpi이며 일반형의 미니 사이즈가 아닌 일반형 마우스입니다. 이 마우스는 오른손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품 가격으로는 현재 일 퍼센트의 할인이 적용되어 이만 육천이백육십 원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총 이천백구십일 개의 상품평이 달려있는데 리뷰를 확인해보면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삼성전자 멀티 블루투스 무선 마우스 스파 엔엠에이 일 피엠비 상품은 다른 제품들보다 편안함과 편의를 제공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